숙명이란 사람이 태어날 때 부모로부터 유전된 성격과 질병 그리고 사주팔자를 말한다. 이것은 이미 정해져 있어 죽을 때까지 변하지 않는다. 그럼 운명이란 무엇인가? 사람이 평생을 살면서 후천적으로 생기는 성격과 10년마다 변하는 대운과 1년마다 변하는 세운을 말한다. 이것은 대운과 세운이 변하면서 사람의 삶도 거기에 따라서 변하는 모습을 보인다. 운명과 숙명을 이해하기 쉽게 예를 들어보면 사람들은 자동차를 가지고 있다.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자동차는 고급차, 보통차, 경차, 중고차가 있을 것이다. 사람의 숙명도 마찬가지로 고급차는 상류층에 태어난 사람에 비유하고 그 다음 보통차는 중산층에 태어난 사람을, 그 다음 경차는 서민층에 태어난 사람을, 마지막으로 중고차는 빈곤층에 태어난 사람을 비유한다. 그리고 한번 정해진 자동차는 죽을 때까지 바꿀 수가 없다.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숙명이 계층이 나누어진다. 그리고 운명은 자동차가 달리는 길에 비유할 수 있다. 길의 종류는 펑 뚫리고 포장이 잘 된 고속도로가 있고 그 다음 길이 울퉁불퉁한 비포장도로가 있다. 마지막으로 가장 길이 안 좋은 진흙탕 길이 있다. 고속도로를 달리는 운명을 갖고 태어난 사람들은 간혹 길이 파인 곳이 있어도 별로 문제가 되지 않지만 험한 길을 달리는 운명을 갖고 태어난 사람들은 조그만 충격에도 커다란 문제가 발생하게 된다. 사람의 인생도 마찬가지로 운명이라는 대운과 세운에 따라서 좋은 일이 많이 생기는 사람과 불행과 고생을 많이 하는 사람으로 나누어진다. 사람은 안타깝게도 타고난 숙명과 운명이 에너지 때문에 자신의 몸과 자신의 혼, 즉 정보, 고정관념, 정신마저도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마음대로 조정 컨트롤할 수 없다. 예를 들면 자신이 원하는 생각과 마음을 품고 아무리 노력하고 계획을 해도 행동이 바뀌지 않는 것은 바로 운 때문이다. 이런 경우를 사람들은 살면서 한두 번씩은 경험할 것이다. 그리고 사람의 숙명과 운명이 정해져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증거가 세 가지 있다. 첫 번째, 인간의 혈액형으로 성격을 알 수 있다. 두 번째, 태어난 지방별로 성격을 알 수 있다. 각 지방의 땅이 기운 에너지로 사람의 성격이 형성된다. 세 번째, 태어난 생년월일로 성격과 평생 운명을 알 수 있다. 현명한 사람이 되고 싶다면 인생이란 발버둥을 치고 애를 써봐도 소용이 없다는 것을 깨닫고 자신이 숙명과 운명을 받아들이며 그냥 물이 흘러가듯이 인생을 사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삶이 될 것이다. 그렇다고 자포자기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뜻은 결코 아니다. 기회가 올 때까지 참고 기다려야 한다. 끝으로 사람에게는 신이 준 선물인 희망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말자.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Hey, how old is this place?
You got me.
We're fine. That's why they built the fence there.
We have to get out of here. We're all gonna die, all right? There's gonna be a crash.
Have you lost your mind?
You saw it before it actually happened.
We're alive and so are a lot of other people.
I keep having these visions. I see how the next person's gonna die.
What do you mean, the next person?
Survivors in the accident.
What if we weren't meant to survive?
What's gonna happen to us?
I think we can stop it. Look out!